언론인 여러분들께 좀 호소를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집권 여당이 아닙니다. 무소불위의 황제 권력을 가진 대통령의 집권 여당도 아닙니다. 행정부와 당정 협의를 통해서 정책, 정책 집행 능력과 또 협조도 구할 수 없는 야당입니다. 오로지 국민적 신뢰와 언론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야당입니다. 비록 우리 자신들이 가진 자, 기득권, 웰빙, 금수저 정당의 과거의 오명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한국을 탈퇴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인 저도 가족들의 생계와 학비를 벌기 위해서 삼십오 년 전에 사우디 중동 열사의 나라 모래판에서 하루 열세 시간 노동을 하면서 저의 미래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배 정책위장, 자유한국당, 민주당 통틀어서 재산신고정이 제일 하위자입니다. 자랑이 결코 아닙니다. 저희 왼쪽에 윤재옥 수석 부대표, 대학 진학할 형편이 안 돼서 경찰대학, 나라가 학비 대어준 경찰대학 수석 입학해서 수석 졸업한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자리에까지 서신 분들입니다. 한국 지엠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공적 자금이나 국민 혈세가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권력에 빌붙어 노동조합 본연의 노동운동성을 상실하고 인민재판식 국정운영의 홍위병 역할만 자임하고 있는 일부 노동운동은 반드시 국민적 심판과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이 정권에 빌붙어서 호의, 호가 호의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의 이 정권의 노동조합 완장, 노동단체의 이름을 가졌기 때문에 정권의 홍위병 노릇을 하는 노동단체, 노동조직은 밤새워 일하면서 조금이라도 나은 임금 받기 위해서 처절한 노동운동을 했던 선배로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계속해서 문재인 정권에 빌붙어서 부역하는 노동조합, 정도가 심하다고 인정되어지는 노동조합 및 단체는 그 리스트를 작성해서 국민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 다시 노동운동 본연의 처절함으로 돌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한국 지엠 정상화는 지엠 노조가 더군다나 애국적 애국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임금 복지에만 혈안이 되어 기업 경영에 모름취한 경영행위를 감시하고 견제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이해와 이익에 취해서 기업의 생산성과 경쟁력을 모두 버리면서 그 기업이 국가와 국민들에게 공갈 협박을 치는 공적 자금을 지원해주지 않으면 공장 문을 닫겠다는 이 엄중한 상황을 만든데 그 노조 반드시 책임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언론인 여러분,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비상식이 너무 많이 일부 언론에 의해서 이 문재인 정권 언제까지 선동 대중 여론조사에 힘입어 대통령 정치로 이 나라 언제까지 도탄시키는지 여러분들 지켜보십시오. 자유한국당, 저희들 과거의 잘못, 저희들 과거의 구태, 아니 모두 떨쳐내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저 더욱더 처절하게 저희들이 잘 모시겠습니다. 저희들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의원들께서도 원내대책회의 와서 한번 발언권 잡고 발언하는 내용, 자신의 진정성과 처절함이 묻어나지 않는 발언은 저는 앞으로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국민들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우리 의원들 개개인 자신이 정말 고통과 함께 변해가면서 그 입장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단호한 의지가 가졌을 때 저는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언론 여러분들 잘 실어주십시오. 저희들 목소리 국민들에게 전달되는 그 힘은 언론인 여러분밖에 없다는 사실 드리면서 통일대교 남단에서 밤을 새우면서 함께해 주신 일부 언론인들께도 머릿속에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이 감사드리고, 오늘 오후 세 시 김영철 방한 규탄 애국시민 십만 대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 되어 어, 삼수만에 위치한 평창 동계올림픽이 어제 십칠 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대단하게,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결과에 관계없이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며 우리 국민과 전 세계인들의 각본 없는 감동 드라마를 선사해준 태극전사 자랑스러운 여러분께 뜨거운 격려와 무한한 찬사를 보냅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열정을 쏟아가며 싸워준 태극전사 덕분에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에 뿌듯한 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의 친절과 품격을 만방에 보여준 민간 외교관들 일만 육천 명, 자원봉사자들 백오십오만과 함께 강원도민들과 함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삼월 구일부터 열리는 패럴림픽에서도 우리 국가대표들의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자유한국당은 평창 동계올림픽의 감동과 자부심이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로 나아가는 원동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뒷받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천안함 폭침 주범 김영철 방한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평창 동계올림픽이 북한 김정은의 체제 선전장으로 변질되어 북한 얘기로 도배된 것은 우리 역사의 오점으로 길이길이 남을 것입니다. 특히 이천십 년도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포격 도발, 이천십오 년 목함지뢰 도발 등 각종 대남 도발로 실무의 총책임자인 김영철 전 정찰총국장과 통일전선부 간부들을 대한민국 영토를 밝게 하는 평창 올림픽 폐막식에 기어이 참여시켰습니다. 천안함 폭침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이 월경했는데도 문재인 정권은 희생장병 유가족들의 피맺힌 절규에 아랑곳 없이 김영철을 국빈 모시듯 대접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이 김영철 방한 저지를 위해 밤을 새워가며 통일대교 관문을 지키고 있자 문재인 정권은 일반인들이 잘 출입하지도 않는 군사작전도로를 개방해가면서까지 비정상적인 통로로 통과시켰고, 점심을 대접하기 위해 특급 호텔의 일반인 출입을 전면 금지시켰고 케이티엑스 특별열차를 편성해서 평소에는 정차하지도 않는 역에서 태워 평창으로 이동시켰고 이 과정에서 다른 일반 열차의 운행마저도 지연시키는 과잉 의존으로 일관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국군 장병을 살해한 전병에 면죄부를 주면서까지 대화를 구걸하면서 정작 살인자와 비공개로 만난 자리에서는 대한민국의 국민의 간절한 여망인 한반도의 비핵화와 천안함 폭침 사고에 대한 이런 반구도 없었습니다. 과연 무엇을 위한 과거에 대한 면죄부이며 무엇을 위한 대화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 위안부 협정 문제와 관련해 피해자 중심 원칙을 내세워가며 핏대를 올리더니 천안함 유가족들에 대해서는 똑같은 잣대를 적용하지 않는 이유지, 이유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하던 그런 피해자가 아니란 말씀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아울러 남북 간 모든 대화는 북한 비핵화가 핵심 의제가 되어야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대화를 위한 대화, 평화를 구걸하고 있으며 이러한 대화가 얼마나 갈 수 있을지 국민들은 의심에 가득 찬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 대화가 북미 간 비핵화 대화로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지만 북한은 김영철을 내려보내기 전 노동신문에서 핵 포기를 바라는 것은 바닷물을, 바닷물이 마르기를 기다리는 것과 똑같다고 일축했습니다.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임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데도 현 정권은 어떻게 한번 북미 대화를 붙여보려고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고 있는 격입니다. 김영철을 대표단으로 내려보내 남남 갈등을 일으키고 한미 동맹의 균열을 내어 판을 흔들려는 김정은 의도가 불을 보듯 뻔한데도 문재인 정부는 말 한마디 못하는 대북 굴욕 저자세를 보이며 북한 김정은의 노림수에 질질 끌려다니고 있는 실정입니다. 과도한 예산 집행 문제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북한 현성을 이끈 예술단과 응원단의 이십구억 원의 국민 혈세가 집행되었으며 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한 김여정, 김영남의 이박 삼일 일정에 이억 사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이번 폐막식에 김영철 일행이 이십 명, 이십 명 정도 내려온 만큼 개막식 때와 비슷한 이억 원가량이 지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림잡아 삼십삼억 원이 넘는 국민 혈세가 북한 체제선전의 지원에 쓰인다고 볼 때 이는 과거 전례에 비추어 보아도 최대 지출이라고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평창 패럴림픽 방한단까지 감안할 경우 오십억 원이 넘는 예산이 지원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삼 년 대구 하계 유니버시아드 북한 선수단 이백이십사 명과 응원단 삼백삼 명이 방문해 구억 원이 지원됐고, 이천오 년 인천 아시아 육상선수권대회 이억 원, 이천십삼 년도 인천 아시안게임에 사억 육천만 원이 집행된 금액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추후 결산 시 남북협력기금 등 북한 대표단 일행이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저희 자유한국당에서는 철저히 검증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우리 자, 자유한국당은 김영철 일행의 방한 과정에서 벌어진 국빈급 과잉 의전을 결코 묵과할 수 없습니다. 육로로 내려오는 김영철이 우리 당 의원들, 천안함 유가족을 비롯한 애국 시민들과 마주쳐 기분이 상할까봐, 상할까봐 군산 작전도로로 빼돌리는 친절함까지 보이고, 김영철이 가는 곳마다 우리 국민들의 자유로운 통행과 출입을 막아가며 극진한 대접을 하고 있는 데 대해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통일대교에서 밤을 지새는 국회의원들을 경찰이 에워싸고 제일 야당의 당대표가 출입까지 어렵과 어렵게 한 데 대해서 절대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관계 장관들의 해임을 강력히 추진할 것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이상입니다.
예, 과거의 오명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한국을 탈퇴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인 저도 가족들의 생계와 학비를 벌기 위해서 삼십오 년 전에 사우디 중동 열사의 나라 모래판에서 하루 열세 시간 노동을 하면서 제 미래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배 정책위장, 자유한국당, 민주당 통틀어서 재산신고정이 제일 하위자입니다. 자랑이 결코 아닙니다. 저희 왼쪽에 윤재옥 수석 부대표, 대학 진학 호의, 호가 호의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의 이 정권의 노동조합 완장, 노동단체의 이름을 가졌기 때문에 정권의 홍위병 노릇을 하는 노동단체, 노동조직은 밤새워 일하면서 조금이라도 나은 임금 받기 위해서 처절한 노동운동을 했던 선배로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계속해서 문재인 정권에 빌붙어서 부역하는 노동조합, 정도가 심하다고 인정되어지는 노동조합 및 단체는 그 리스트를 작성해서 국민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 다시 노동운동 본연의 처절함으로 돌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한국 지엠 정상화는 지엠 노조가 더군다나 애국적 애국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임금 복지에만 혈안이 되어 기업 경영에 모름치한 경영행위를 감시하고 견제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이해와 이익에 취해서 기업의 생산성과 경쟁력을 모두 버리면서 그 기업이 국가와 국... 언론인 여러분들께 좀 호소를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집권 여당이 아닙니다. 무소불위의 항제 권력을 가진 대통령의 집권 여당도 아닙니다. 행정부와 당정 협의를 통해서 정책, 정책 집행 능력과 또 협조도 구할 수 없는 야당입니다. 오로지 국민적 신뢰와 언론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야당입니다. 비록 우리 자신들이 가진 자, 기득권, 웰빙, 금수저 정당 나갈 형편이 안 돼서 경찰대학, 나라가 학비 대어준 경찰대학 수석 입학해서 수석 졸업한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자리에까지 서신 분들입니다. 한국 지엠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공적 자금이나 국민 혈세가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권력에 빌붙어 노동조합 본연의 노동운동성을 상실하고 인민재판식 국정운영의 홍위병 역할만 자임하고 있는 일부 노동운동은 반드시 국민적 심판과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이 정권에 빌붙어서